야고보서 5장 1절에서 4절까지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신약성경 375면 야고보서 5장 1절에서 4절까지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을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를 지르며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아멘. 이 야고보서 전체가 개인의 신앙 윤리뿐만 아니라 또 사회적인 윤리까지 다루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요. 이 본문 특별히 오늘 이 야고보서 5장에는 주인과 종, 요즘 같으면 노사관계의 문제, 노사 문제를 다룰 만큼 아주 불공평한 그런 주인과 종과의 관계, 또 이 잘못하는 주인에 대한 하나님의 강력한 경고가 이게 오늘 본문에 들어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가면은 5장 끝에 가면은 말세를 사는 성도들에게는 반드시 인내가 있어야 한다. 참고 인내하는 것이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어가며 또 서로 돕고 서로 위로하지 않으면 더 말세에는 어려움이 있게 되어 있다. 그 어려울수록 우리가 더 서로서로 돕고 위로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다면은 결국은 그 야고보서가 야고보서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는 그런 내용이 이 5장에서 결론을 맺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그 본문 1절에 보면 들으라 부한 자들아 할 때 여기 지금 세상에 있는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 중에 아주 부자들에게 경고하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한 자들아 하고 말씀하고 그 뒤에 가면 형제들아 그렇게 말하는 부분이 있는데, 형제는 주를 믿는 자들, 여기 부한 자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재물을 많이 쌓는 세상 사람들이죠. 불신자들을 두고 말합니다. 자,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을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잘 사는데 그 앞으로 다가올 그런 부자들에게 임할 고통이 있다. 그래서 그 고생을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잘 안 듣겠죠? 지금 잘 먹고 잘 사는데 울고 통곡하라 하니까, 그죠?
또 너희 재물은 썩었다 하는 것은 사용하지 않고 자꾸 자꾸 모으기만 해가지고 창고에서 썩고, 또 너희 옷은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입으면요, 좀이 먹어서 그 옷이 다 낡고, 그죠? 사용을 하고 또 입고 빨고 해야만이 그 옷이 좀이 먹지 않아서 깨끗할 건데, 여러 벌 많이 사서 제대로 입지도 않으면서 1년에 한 번 입을까 말까 한 옷이 너무 많다 그러면 그 옷이 그 좀이 먹겠죠. 재물도 썩고 너희 많은 옷이 좀 먹었으며 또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그 역시 똑같은 말입니다. 재물이 썩었거나 금과 은이 사용하지 않으면 녹이 슬죠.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그래서 사용하지 않아서 녹이 선 것들, 너희 재물이 썩었고 옷이 좀 먹었고 그들에게 있는 금과 은이 녹이 슬어서 그 이웃이나 형제들을 돌보지 않고 또 돈을 사용하지 않고 자기들만 이익을 챙겨놓는 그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을 돌아보지 않는 그런 증거가 되었다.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심판이죠. 세상의 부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너희가 말세에, 말세에라는 단어를 끝까지 아니면 죽을 때까지 <laughs> 그렇게 해도 됩니다. 너희 재물을 쌓았도다. 그래서 재물을 많이 쌓고 사용하지 않았는데 그 재물을 도대체 어떻게 쌓았느냐? 제대로 자기가 일해서 벌어서 쌓은 그런 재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재물을 쌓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시는가 했더니, 보라 너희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를 지르며. 그래서 부자가요, 하루하루 벌어서 먹는 사람들이 부잣집에 와서 일했는데, 그러면 하루 일이 끝나고 해가 지면요, 삯을 주어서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내일 줄게, 뭐 한 달 후에 줄게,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의 임금을 제때 주지 않아서 그 어려운 사람들의 그 삯을 착취해서, 여기 본문에 보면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를 지르며 할 때 그 노동자의 그 체불 임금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탄원하는 소리, 그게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를 지르는 것이다. 그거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의 원통을 들으신 억울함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그렇게 삯을 안 주니까 집에 가서 운단 말이죠. 가족이 먹을 게 없어서. 그래서 우는 자의 소리가 만군의 귀에 들렸느니라. 뭐 그때도 그렇지만 지금도 명절 때 되면은요, 임금을 뭐 두 달치 석 달치 밀려가지고 명절에 그 노동자들이 집에 가지 못해서 우는 것이 TV에 자주 나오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자, 이런 그 악덕 기업주들이 일부러 합법적으로 그 부도를 내고 임금을 주지 않아서 그 임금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그런 우는 소리나 그런 사람들의 탄식이 하나님께 들리면 그런 일을 해서 부자 되고 그 부자 된 재물을 쌓아서 자기들은 배를 불리면서 노동자들의 임금을 착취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하면 하나님께서 심하게 경고하셨죠. 이제 앞으로 너희에게 임할 고통을 인하여 너희가 울고 통곡해라. 거꾸로 심판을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그래서 이제 그 세상의 부한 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의 없는 사람들의 임금을 착취해서 그걸 모아가지고 부자 되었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 그래서 그런 악덕 기업주 또 주인 그런 사람들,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연락하여 자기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도살할 날에 소나 돼지처럼, 그죠? 소는 좀 놔두고 우리가 돼지를 한번 봅시다. 돼지가 주인 집에 잔치가 있는 날이면 이제 잡혀서 그 잔치상에 올라갈 돼지가 자기가 도살당할 그런 날도 알지 못하고, 그죠? 뭐 주는 대로 잘 먹죠. 그런 것 같이 이 부자가 땅에서 사치하고 연락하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그런 도살의 날에, 그 심판받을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하는 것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면서 가난한 자들의 노동 임금을 착취하는 그런 삶을 도살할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는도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도 이 어리석은 사람은요, 자기가 심판받을 줄도 모르고 임금을 착취해서 사치하고 연락하고 매일 잔치하고 즐겁게 그렇게 노는데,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면요, 그 불공평해요. 어찌 보면. 세상에 뭐 돈이 힘이 있어서 사람의 노동을 착취하지만 그 노력한 것만큼 더 당연히 대가를 지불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 안 해도 뭐 어려울 때는 나누어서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해야 되는데, 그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임금을 착취해서 자기 배를 불리는 그런 사람들에게 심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부자들을 또 책망하는데, 부자들 너희가 옳은 자를 정죄하였도다. 또 죽였도다. 누구겠습니까? 예수님을 죽였다는 거예요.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게 예수님께서 억울하게 힘있고 권력 있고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대제사장들에게 죽임을 예수님께서 당하셨는데 그 억울하게 죽으셔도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이걸 이 야고보서의 예수님 동생 야고보가 누구보다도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그 부분을 언급했습니다. 자, 여기 이제 7절 이후부터는요, 그 말세에 이 믿는 성도들이 어디까지 참고 인내해야 하느냐 하는 그런 부분을 다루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므로 형제들아, 믿는 자들아, 그 어감이 다르죠? 부자들아 할 때는 경고하지만 여기 형제들아 할 때는 믿는 형제들에게 부탁하고 당부하고 권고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그래서 농사가요, 상당히 어려운 겁니다. 왜냐하면 농사는 적어도 1년을 농사를 지어야 가을에 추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왜 이 산업사회가 발전을 하느냐 하니까 추수를 매일 합니다. <laughs> 어떤 경우는 매일 10번 하는 경우도 있고, 그죠? 더 잘 되는 경우. 그래서 이제 이런 농업을 이렇게 하겠다 이런 분들이요, 제일 하기 쉬운 게 양계입니다. 닭은 매일 수확하잖아요. 그죠? 콩나물 이런 것도요, 한 일주일, 뭐 일주일 하는가? 하여튼 일주일 내에 한 번씩 수확할 겁니다. 그런데요, 이런 농업은요, 농부의 마음은 1년을 기다려야 수확 한 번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귀한 거죠, 사실은. 공장도 뭐 큰 배를 하나 만드는 데는 뭐 몇 년씩 걸리지만은 그 금액이 높잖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뭐 임금 해도 한 달에 한 번씩 임금 받잖아요, 노동자들은. 근데 농부는 1년에 한 번 수확하기 위해서 그 고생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돈으로 계산하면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현대 농업은 1년에 한 번 수확하던 걸 10번 수확하게 그런 환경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농업 기업이 돼가는 겁니다. 근데 사람이 먹으면 이제 해가 되는 거죠. 왜? 비료 농약을 너무 많이 사용하고 성장 촉진제를 사용하니까. 그래서 옛날에 농부의 마음하고 지금 농부의 마음이 달라요, 좀.
그래서 여기 지금 농부들에게 인내가 필요한 것처럼 우리 믿는 형제들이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농부가 수확하기까지 1년을 참았다면은 그런 인내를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오늘도. 그래서 이제 슬로우 푸드라는 그런 단어가 지금 나오죠. 어찌 보면. 빨리빨리 했었던 패스트푸드에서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지금은. 자꾸 그렇게 가면 빨리 죽고 망한다는 거죠. 우리 믿는 성도들도 길이 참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심판주가 돼서 문 밖에 서서 계시니까 주의 형제들은 원망도 하지 말고 어려운 일이 있어서 또 참고 기다리는 농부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순교한 그런 많은 주의 제자들이 있었고, 또 그 이전에도 많은 선지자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받고, 고난을 받으면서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오래 참아서 때로는 순교하기까지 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본을 우리가 본받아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시니라. 그래서 욥의 인내도 본받고 주님의 끝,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참으시는 그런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런 인내도 우리가 보았고, 또 주는 그런 사람일지라 하여도 그런 사람들에게 대항하지 아니했다. 부한 자들이나 그 부한 자들의 횡포에 주님께서 대항하지 아니하시고 인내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지 않느냐, 그런 얘기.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그렇다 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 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죄 정함을 면하라. 그래서 다른 데 보면은 예 하든지 아니요 하든지 이에서 더하면 악한 것이다. 그래서 이 예하고 아니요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재판 법정에서도 악이 있는데 그 죄인의 죄를 보고요, 확실히 죄인이다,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이게 판사나 검사나 이런 분들이 죄인의 죄에 대해서 확실히 죄인이다, 아니다, 이렇게 말하기가요, 그렇게 어렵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단순하게 살아서 예, 아니요. 또 여기 본문에는 너희는 그렇다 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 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죄 정함을 면하라 할 때, 여러분 이제 자꾸자꾸 우리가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 하고 아니요 하고 이걸요, 단순하게 저거는 분명히 맞는데 예 못하고요, 아닌데 아니요를 못하고요, 그냥 말을 못하고 지나가는 그런 때가 우리 인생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의 악이요 만연하면요, 특별히 예 아니요를 잘 못해요. 왜? 잘못하면 자기에게 손해가 오니까. 그 공산주의 속에서도 그렇고 민주주의는 좀 자유롭지만 민주주의 속에는요 또 이권이 개입되어 있습니다. 나에게 이익이 되느냐 아니냐, 이런 문제 때문에 예 아니요가 안 돼가지고 불의를 따라가는 그런 경우, 사회 구조적인 악이 가득 차 있는 그런 사회에서는요 예 아니요가 안 돼요. 예 아니요를 하고 우리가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라면 좋은 사회입니다. 또 우리 개인도요, 신앙 양심을 따라서 예 아니요를 분명히 할 수 있다 하면요, 그 사회는 좋은 사회. 그런 사회가 돼야 되겠죠. 야고보가 말하는 예 아니요라 하는 것은요, 불의를 보고도 아니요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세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지금 오늘 두고 말하는 겁니다. 자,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예, 저는 기도할 것이요. 그래서 이 사회가 악해서 아니라 해야 되는데 아니요 못하고 예했다면요, 그 사람은 또 진짜 예하는 자리에 예해버리고 나면요, 예, 그런 사람들에게, 사회가 악하면요, 그런 사람들에게 환난과 핍박이 있겠죠? 자, 그럴 때에 너희 중에 똑바로 믿어서 예했는데, 불의를 보고 예, 아니요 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만약에 환난이나 고난이 다가오면은 그런 당하는 자가 있다 하면요, 저는 기도해야 될 것이다. 그리고 인내 필요하겠죠? 예수님께서 불의한 사람들에게 가서 절대로 아니요, 예 안 하고 아니요 했죠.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대제사장들이 하는 일에 예수님께서요, 그건 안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니까 그들이 그 힘과 권력과 자기가 가진 것을 가지고요, 예수님을 매도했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셨죠? 그 예수님처럼 따라 살면요, 지금도 고난을 당합니다. 그 고난을 당하면 그 사람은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런 사람들은 또 즐겁다고 뭐 잔치만 할 것이 아니라 찬송할지니라. 그래서 이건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하는 거, 이게 이제 우리 신앙생활이죠. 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그래서 병든 자도 그지요. 교회 장로들 할 때, 교회 장로 교회 할 때 장로 중에요, 그는 목사, 장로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와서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할 때요. 고대 당시에는 특별히 기름을 썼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약도 쓰고 그 다음에 기도할지니라. 그 두 개 다 해야 됩니다. 교통사고 나가지고 피를 흘리는 환자에게, 그죠? 기도만 한다고 그 살이 붙는 건 아니죠. 빨리 꿰매고 수술해야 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죄 용서함도 받고 병도 고침 받고, 또 어떤 사람은 병 고침을 먼저 받고 또 죄 사함도 받고, 그런 적이 있어요. 중풍병자 특히, 그죠? <laughs> 중풍병자가 예수님 찾아왔는데 병 낫는다 소리 안 하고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 그 말씀 하셨거든요. 여기 본문에 보면은 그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시리니 주께서 저를 병에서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또 사하심을 얻으리라. 그렇게 예수님 하신 일을 다 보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확실히 기록할 수 있죠. 자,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죄를 서로 고한다 할 때 그냥 이야기하는 정도가 아니라 회개하는 겁니다. 자기 잘못을 회개하는 거죠. 여러분, 자기 잘못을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 남한테 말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회개하고 주께서 저를 서로 고하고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할 때 의롭게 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더 잘 들어주시겠죠. 그래서 의인들의 기도가 역사하는, 이루어지는 힘이 더 많다. 죄 지어가면서 기도하면 기도가 잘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기도해도. 그래도 기도해야 되겠죠.
자, 엘리야는 그 이제 의인의 기도 중에 엘리야를 이제 한 분 들먹이죠. 자, 우리와 성정이 마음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 엘리야도 특별한 사람은 아니고 우리하고 똑같은 그런 마음을 가진 그런 사람이로되, 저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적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아니 오고, 그만큼 뭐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그 얘기를 설명하려고 엘리야를 말씀한 거죠. 다시 기도한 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3년 6개월 비 오지 않기를 기도했는데 이루어졌고, 또 다시 땅이 다시 비 달라고 기도한 적도 땅에 비가 왔다는 거죠. 이런 엘리야 같은 의인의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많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자, 요 19절 20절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조금 다른 그런 내용인데요. 이 야고보가 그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럼 왜 무슨 얘기냐 하니까 그 믿는 형제들에게 너희 중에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하는 것은요, 그냥 그 믿지 않고 불신자로 살아가는 어떤 사람들에게 우리 믿는 사람이 찾아가서요, 그 길이 잘못되어서 그 길로 가면 사망이 있으니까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생명의 길로 돌아갑시다 하고 가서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가서 진리의 길로 돌아서게 하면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구원하면 그런 뜻인데, 그죠? 그걸 더 쉽게 풀이해서 진리에서 떠난 자를 누가 가서 구원해서 다시 예수 믿게 하면 그런 뜻이기도 하고요. 아예 안 믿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해서 진리로 돌아서게 하면 한 사람 영혼을 구원했죠. 자, 그러면요, 그 뒤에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서게 한 자가 그 사람이 받는 상. 그러니까 한 사람을 진리에서 돌아서게 하고 가서 그 사람을 구원해 온 그 본인도 구원을 받았고요. 그 사람을 돌아서게 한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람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면 자기가 구원을 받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구원 안 받은 사람이 또 그 다른 사람이 가서 진리를 돌아서게 할 수도 있는가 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먼저 믿었던 사람도 자기가 죄 중에 빠져 있다가요, 그죠? 다른 사람 믿지 않는 사람을 또 가서 진리로 돌이켜 서게 하면, 아니면 그 사람이 그 자기가 믿어도 죄악 가운데 빠져 있다가 또 아니면 그 진리를 잊어버렸다가, 그죠? 다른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진리로 돌아서게 하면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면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그 영혼도 구원하기도 하고 자기 영혼도 죄에서 구원받으며 또 자기가 지은 허다한 죄도 덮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 믿어도요, 범죄에 노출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도요, 우리 마음이 자꾸 미혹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떤 사람을 우리가 전도 한번 해보면요, 전도한 사람이 또 진리로 돌이켜서 가지고 전도한 사람보다 더 잘 믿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했는데 전도한 저 사람이 내보다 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걸 딱 보고요, 자기가 기뻐하면서 자기도 자기가 가지고 있던 죄악을 버리고, 오늘도 여기 본문에 보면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며 허다한 자기 죄도 사함받는 그런 길이 있다. 그 전도가 소중한 겁니다. 이게 우리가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요, 한 사람을 건졌으면은 자기 자신이 여러분 한 사람 또 영혼이 그 사람 손에 달려있고 그 사람이 구원받았으면은 그 구원한 그 사람의 영혼이 한 사람의 힘으로 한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건 이건 쉬운 게 아닙니다. 그것도 어마어마하게 힘든 거예요. 그래 여기 보면은 한 사람이 죄를 버리고 돌아서는 거, 이것만큼 값진 것이 세상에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뭐 애를 쓰기도 하고요, 기도하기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가서 전하면요, 어떤 사람은요 그냥 쉽게 가서 그 길로 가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진리의 길, 생명의 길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고 한마디만 했는데 어떤 사람은 그 말이 자기 귀에 아주 천둥과 벼락 같은 소리로 들려가지고 그 길에서 돌이켜 진리로 바로 나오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때로는 쉽기도 하고 때로는 어렵기도 한 이 복음 전하는 길을 여기 야고보서는 너희 중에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그 사람의 그 자기 죄와 자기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수 있는 길이 거기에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이 복음 전하는 일에 우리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자기 영혼을 살리는 길입니다. 또 자기 자신이 죄에서 사함받는 길이 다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길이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대체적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만 쳐다보면요, 발전을 할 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을 우리가 구원한다 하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그 길이 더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한 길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저와 여러분이 잘 들어 순종하여 은혜와 복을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는 베드로 전후서로 넘어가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 믿는 신앙인들의 신앙 윤리와 또 노사관에 있는 주인과 종관계 관계 속에서 주인이라고 그 일하는 사람들의 노동이나 임금이나 그들의 삶의 어려운 점을 돌아보지 못하는 그런 부한자들이 받는 심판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우리 영혼이 잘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오늘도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우리 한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 시간과 물질을 들여서 다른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곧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과 구원 얻는 길임을 오늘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 영혼이 잘 듣고 깨달아 분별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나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